비기너스 아크.
안녕하십니까, 비기너스 아크의 비기너입니다. 아크 서바이벌 이볼브드의 이천십구 년 첫 이벤트는 바로 이천십구 발렌타인 데이 사 이벤트입니다. 아크는 매년 발렌타인데이에 이벤트를 진행해왔는데 이번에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발렌타인 데이 이벤트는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에 시작하여 십팔일에 끝나는 짧은 이벤트입니다. 이벤트와 함께 여러가지 중요한 패치가 진행되었지만 여기서는 오직 이벤트와 관련된 사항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발렌타인데이는 남녀의 사랑과 관계있는 서양의 기념일인 만큼 커플과 초콜릿, 사탕과 관련된 변경사항과 추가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커플과 관련된 것부터 살펴보자면 첫 번째, 메이트 부스트의 범위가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두 번째, 짝짓기와 산후조리 기간이 삼분의 일로 단축되었습니다. 세 번째, 출산과 부화, 성장 요구시간이 삼분의 일로 단축되었습니다. 네 번째, 성장 중인 생물의 허기 감소 속도가 삼분의 일로 감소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 더 이상 교배를 위해 자유행동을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물론 여전히 자유행동으로도 교배가 가능하지만 이제 짝짓기 옵션이 따로 생겼습니다. 공용 상태창의 문구도 교배를 하려면 자유행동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에서 교배를 하려면 자유행동이나 짝짓기를 활성화해야 합니다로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초콜릿과 사탕을 살펴보면 이벤트 기간 동안 생물들은 교배를 할 때마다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발렌타인 초콜릿 혹은 사탕을 오 대 오의 확률로 한 개씩 떨어뜨립니다. 발렌타인 초콜릿은 인벤토리에서 사용하면 하트가 뿜어져 나오는 효과와 함께 생존자 혹은 조련된 생물의 체력을 한 번에 모두 채워주고 기절시킨 생물을 taming할 때 사용하면 조련 효율 손해 없이 한 번에 오십 퍼센트의 조련 수치를 올려줍니다. 하지만 평화 taming 생물에게는 사용할 수 없고 소모 쿨 타임이 세 시간이라 체력 회복이든 taming이든 연속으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발렌타인 사탕은 성탄 이벤트의 축제 공용 캔디처럼 생존자는 먹을 수 없는 생물 전용 아이템인데 원시, 달인, 우월 세 등급이 존재하며 효과 역시 축제 공용 캔디와 같습니다. 원시와 달인 등급은 생물의 어떤 부분이 무슨 색깔로 변하는지 보여주지만 우월 등급은 알 수 없으며 이동속도 증가 효과는 원시 등급이 오 퍼센트, 달인 등급이 십 퍼센트, 우월 등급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효과 지속시간은 이십사 시간이며 캔디를 먹고 색이 변한 생물을 cryopod에 넣었다가 다시 꺼내면 원래 색으로 돌아옵니다. 이동속도 증가 효과 역시 사라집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붉은색, 흰색, 분홍색 등 발렌타인데이 고유의 색을 띤 공룡들이 스폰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십구 발렌타인 데이 사 이벤트 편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이벤트는 육아 배율과 관련된 것인 만큼 시간이 없어서 육아를 못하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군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육아하시는 모든 아크 유저분들에게 화이팅 하시라는 말씀 전해드리며 여기까지 비기너스 아크의 비기너였습니다.